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성실티비의 오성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얼굴을 보지 않지만 여러분들께 어, 블로 편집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음, 앱스에 들어가셔서 앱스에 들어갔다 나오면 이런 플레이스토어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어, 깔아주시는 거예요. 자, 다 깔았으면 먼저 블로에 들어가줍니다. 네, 이렇게 블로에 들어갈 거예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어, 오늘은 세로로, 블로가 세로여서 세로로 찍을 수 있었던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그리고 자, 시작하기 전에 잠깐 제 채널은 제가 좋아하는 것을 공유하고 리뷰하는 채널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멋진 비디오 앱에 들어가줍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주셨으면 음, 가야금 병창을 한번 들어가 주고요. 네, 가야금 교실에서 찍었던 영상입니다. 이렇게 로딩 중이라고 뜹니다. 음, 네, 이렇게 뜨면 이렇게 설정을 눌러서 우리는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 버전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체크 표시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뜨시겠죠? 그러면 보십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먼저 이렇게 돼 있으면은 먼저 배속을 할 수 있습니다. 배속을 이렇게 일, 이, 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저는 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를 줄일 수 있지만 이렇게 어, 오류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디오를 이렇게 음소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류가 나갔을 때는, 났을 때는 잠깐 나갔다 들어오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나갔다가 내 프로젝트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네, 로딩 중이고요. 기다려줄게요. 네, 이렇게 그러면 다시 제자리로 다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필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들어가시면 음, 더 화사해 보이는 이런 써보이는 돈을 쓰는 것이고요. 이렇게 무료도 있습니다. 이렇게 잠금 버튼이 없는 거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돈을 안 내도요. 자, 그리고 이거를 안 하실 거면 바로 삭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은 저 이렇게 지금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복제를 누르시면 복제가 됩니다. 이제 삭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모자이크 처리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하겠습니다. 이거는 돈을 또 내는 것이라서요. 네, 이렇게 있으면 잠금 버튼이 뜨죠. 빨리 지워버려요. 보정은 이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조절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써보기 누르시면 돈을 내서 하실 수 있습니다. 피피티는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 버튼 또는 유튜브 버튼이라고 하죠. 유튜브 버튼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요거는 눌러보시면 아무것도 안 떠요. 자, 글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아래로 내려가면 이렇게까지 이런 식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성실TV 검색하고 있습니다. 아, 검색이 아니라 쳐보겠습니다. 오성실 그리고 티비라고 하고 여기 옆에 놔둡니다. 자, 그리고 조절을 하시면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막대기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나오죠? 그러면 자막도 이렇게 그냥 쓸 수 있습니다. 두 번 탭하시고 이렇게 아무 말이나 쓰면 됩니다. 안 쓰면 두 번 탭이라고 써 있습니다. 모션은 이렇게 테두리도 있고 예쁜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테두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꽃 템, 템플릿이 있습니다. 하트도 할 수 있고요.
저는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벨도 있습니다. 이것도 있고 두 번 탭하셔서 쓰면 됩니다. 근데 저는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디오는 배경음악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 어, 어, 다운로드 하시라 하면 다운로드해서 들어봅니다. 우리는 그런데 가야금 병창이기 때문에 이런 걸 하지 않습니다. 효과음은 이것도 돈 내는 게 있고 돈 안 내는 게 있습니다. 내 음원에는 내 음, 음원들이 있습니다. 목소리는 이렇게 녹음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디오 추출하시면 추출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로딩 중이고요. 자, 로딩. 자, 추출하기 하시면 광고가 뜹니다. 네, 이런 식으로 광고가 뜨고요. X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비디오 만드는 중이라고 뜹니다. 뜨면은 백 퍼센트 완료되면 띵! 비디오가 앨범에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왜 갑자기 이게 다음이 떠죠? 이상하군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인사 이제 하고 가, 갈게요. 자, 오늘은 블로 앱으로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정보 많이 얻어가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